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위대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잊어버렸던 만남의 최종 결론 두 번째입니다. 그동안 349번의 구속사 잊어버렸던 만남 강의를 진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휘선 박윤식 원로 목사님을 통해서 남기신 이 주옥 같은 말씀들이 우리의 남은 생에 천국으로 인도하는 신령한 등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의 생명 양식은 베드로전서 1장 3절입니다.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잊어버렸던 만남 581페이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애굽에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열심을 그 어떤 불의의 세력도 막을 수 없었듯이 마지막 때 죄악의 세상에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뜨거운 열심을 막을 자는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로마서 8장 35절에서 39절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 속에서 꺼지지 않고 활활 타오르고 있는 동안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소망이 있는 사람은 열심히 있지만 소망이 없는 사람은 열심이 없는 거죠. 그 열심 내지 못하는 사람들 보세요. 다 소망이 없잖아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망은 어떤 소망입니까? 첫째로 복스러운 소망이요, 부끄럽지 않는 소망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소망은 부끄럽지 않는 소망이고 결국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소망이라는 거죠. 그래서 디도서 2장 13절에 복스러운 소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1장 20절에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고, 부끄러움 없는 소망이죠.
시편 119편 116절 말씀 보세요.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말게 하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주신 소망은 끊어짐이 없는 소망입니다. 진짜 소망이 있는 사람은 중간에 이 끊어짐이 없고 끊어짐이 있는 것, 이건 가짜 소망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소망은 끊어짐이 없습니다. 끝까지 연결되는 소망이죠. 끝까지 연결되는 소망입니다. 그래서 잠언 23장 18절에 정녕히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24장 14절 말씀 보세요. 지혜가 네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녕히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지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냅니다. 예수님을 붙잡을 때 우리의 소망이 끊어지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극도의 환난 가운데서도 더욱더 견고해지는 소망입니다. 자, 고린도후서 1장 7절에서 8절 말씀 보세요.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힘에 지나도록 심한 고생을 받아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아시아에서 살 소망까지 끊어지는 힘에 지나도록 심한 고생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극도의 환난 가운데서도 더 소망이 견고해졌다는 거예요. 살 소망까지 끊어질 상황인데 오히려 소망은 더 견고해졌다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소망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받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의 영이 우리 위에 함께 하십니다. 베드로전서 4장 13절 14절 말씀 보세요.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14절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욕을 받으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영광의 영, 하나님의 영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욕을 받는 자에게 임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소망이 끊어지지 말고 더더욱 견고해져야 되는 것이죠. 네 번째, 하나님께서 주신 소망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복음의 소망입니다. 골로새서 1장 23절 말씀 보세요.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복음의 소망. 아, 내가 복음을 증거해야 되겠다. 아, 내가 구속사 말씀을 증거해야 되겠다. 벌써 그것이 소망 아닙니까? 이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않는 것. 이것이 진짜 하나님 주신 소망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구속사 말씀을 전하다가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당하고 환난과 핍박을 받으면 흔들립니다. 아유, 내가 이거 해서 뭐해? 이제 그만해야 되겠다. 대충 해야 되겠다. 나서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갖습니다. 이것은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는 겁니다. 구속사 말씀의 소망에서 흔들리는 겁니다. 우리 남은 생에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복음의 소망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섯 번째, 결국 천국까지 이어지는 산 소망이죠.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3절 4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짜 산 소망은 천국까지 이어지는 것입니다. 오늘도 어떤 핍박과 환난 가운데서도 우리의 소망이 중간에 끊어지지 않고 끊임없이 천국까지 이어지는 산 소망이 되어야 합니다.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잊어버렸던 만남 581페이지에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부디 우리의 남은 생애를 통해 하나님의 뜨거운 열심과 언약의 횃불이 활활 타오르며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은총으로 말미암는 뜨거운 만남이, 하나님과 우리의 뜨거운 만남이 영원히 지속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잊어버렸던 만남 구속사 제2권의 마지막 페이지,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의 마지막 그 외침처럼 우리도 우리의 가슴 속에 하나님의 뜨거운 열심과 언약의 불길이 활활 타올라서 날마다 구속은총으로 말미암는 하나님과 우리의 만남이 지속되고, 그래서 천국까지 어떤 환난과 핍박에도 끊어지지 않는 산 소망이 넘치는 가운데 복음의 소망으로 하나님의 구속사를 성취하는 이 시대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너무나 고맙고 너무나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 349일 동안 잊어버렸던 만남 구속사 시리즈 제2권을 통하여 날마다 구속사 말씀이 아침에 거두는 만나로 선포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매 시간 시간마다 위로부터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우리에게 산소망을 주셨사오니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한순간도 끊어지지 않고 날마다 날마다 이어지는 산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환난과 핍박이 닥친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몸에 채우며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뜨거운 열심으로 불타올라 하나님의 구속사를 완성하는데 하나님께서 귀 쓰시는 일꾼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가슴 속에 천국까지 이어지는 산 소망의 불길이 활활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옵고 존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